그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조정석 씨를 모십니다. 네, 모든 장르를 다 섭렵했지만 특히 여름의 남자 왼쪽입니다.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배우죠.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아, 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좀비딸 그 중심엔 사랑이 있죠. 정면, 이번에 코미디와 함께 부성애까지 보여줄 딸바보 조정석 씨입니다. 그 상태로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정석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정은 배우를 모십니다. 정말 웹툰을 찍고 나온 이정은 배우. 또 얼마나 또 놀라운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을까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하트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정면. <laughs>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늘 놀라운 연기로 많은 사람의 웃음과 눈물을 만들어내는 배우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정은 씨 잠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조여정 배우를 모십니다. 네, 조여정 배우. 멋진 연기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조여정 배우가 이번에 코미디로 돌아왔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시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왼쪽 천천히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다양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여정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다음은 오늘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못한 윤경호 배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경호 배우 다양한 작품에서 정말 씬을 훔치는 배우죠. 왼쪽 끝쪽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항블리, 호블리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랑스러운 포즈 한번. 왼쪽입니다. <laughs> 왼쪽이에요. 시선 이쪽. 네, 아, 좋아요. 너무 귀여워. 곰돌이 하트죠? 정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했는데요. 맞아요. 볼꼬집기 요즘 인기 있는 포즈인데요. 예. 그리고 저기 포기하시는 기자님들이 지금 몇 분 계시는데, 예, 끝까지 기자님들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꼭 찍어 주셔야 돼요. 네, 오른쪽, <laughs> 오른쪽. 그쵸? 오른쪽 그쪽. 어머, 윙크까지. 혹시 또 다리를 들었어요. <laughs> 그거 같이 해주세요. 볼 꼬집으면서 다리 들기. 아, 예, 따님한테 배웠잖아요. 자, 그죠? <laughs> 아, 윤경호 씨 감사합니다. 네, 잠시 모실게요. 다음은 최유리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거기 서셔서 왼쪽입니다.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는 최유리 배우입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죠. 서서히 시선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유리 배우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좋아. 아, 진짜 요즘 친구가 요즘 포즈를. <laughs> 아, 좋아요. 그 상태로 정면. Z세대 오른쪽입니다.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그 상태로 정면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시선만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면. 자, 최유리 배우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가족분들 3대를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석 씨, 이정은 씨, 그리고 우리 가족 애용이가 함께 할게요. 아, 너무 좋네요. 시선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이쪽 먼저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조정석 씨와 이정은 씨가 그 우리 유리 씨의 볼에, 예, 한쪽씩 하트를. 그렇죠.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그리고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그리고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함께 해볼게요. 네, 조여정 씨와 윤경호 씨까지 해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3대와 함께 자, 중앙 네, 맞춰서 이렇게 가까이 서주시고요. 시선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경호 씨가 몸을 틀어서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이 플래시가 터지는데 너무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이 순간이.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애용이를 잠깐만, 예, 제가 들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다섯 분 아무래도 이제 좀비딸의 호흡을 좀 볼 수 있게 단체 인사 좀 준비하신 게 있나요? 단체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오른손입니까? 자, 하나, 둘, 셋. 수화식 인사군요. 자, 이제 몸을 틀어서 왼쪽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인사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오른쪽 갑니다. 마지막. 네. 얼굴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필감성 감독님을 모실까요? 네. 자, 서셔서 저희가 현수막을 준비했어요. 너무 예쁜. 조금만 밀착을 하셔서, 네, 좋습니다. 7월 30일 극장에서 보면 재미가 두 배, 애용까지, 애용이가 함께합니다. 자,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경호 씨 역시 몸을 틀어서 현수막을 조금만 더 펼쳐주시고요. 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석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좀비딸을 외쳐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딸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섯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뭐 하시는 거죠? 예, 예. 끝까지. 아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